어! 아주 아주
다 같이
아주
한 번 더
아주. Wait, wait, wait. 따따라따따라따라. 너무 좋다 너. 보면 조금 부끄러우니까 완전히 보지는 말고 살짝 돌려서 옆모습만. 에서 떨어지면 다칠 수 있으니까 꽉 잡고 달려.
땅을 보고 계속 올랐지. 정상까지 많은 시간은 보란 듯이 어슬렁거리는 하이에나를 보았나. 야,
그 중에 첫 번째 노래로 제목이 만세라는 노래.
어떤 스타일로 원하시는 게 있어요?
너의 느낌을 보여줘. Show me your feel.
요.
찰스에게는 그러면은 아주 nice라는 곡을 주. 레오는 손오공이라는 곡.
아.
오.
거기서 기다려줘요.
어쩌냐는 거야. 내가 더 생각난다는 거야. 어쩌냐는 거야. 어쩌냐는 거야. 모를 가 보자는 거야.
내가 만세를 하면 너는 만세가 보여. 내가 만세를 하면 너는 43살까지 살 수 있을 줄 알았지.
43살까지 살 수 있어.
나는 몰랐어 43살까지 살 줄은. 하지만 나는 아직 25살 성민이. But 난 성민이가 너무 싫어. I'm sorry.
주가총액?
네.
주가총액 같은 경우는 나 그런 거 잘 안 봐.
아, 예.
아, 왜냐면은 이제 우리가 신생회사이기도 하고 주가총액을 이제 오르는 거지, 오르는 건데 주가총액 뭐 이런 거는 잘 모르겠고 뭐라도 줄까?
네.
<laughs> 여보세요? 예. 예. 아, 그 친구도 왔다고? 아이, 빨리 왔네. 금방 갈게, 금방 갈게.
웃겼을 때요.
웃길 때.
반대로 가장 아쉬울 때는 고잉에서 활약 못할 때.
못 웃겼을 때.
아, 그때 이거 하면 더 재밌을걸?
아, 내가 이렇게 저때 저렇게 했으면 좀 더 좋았지 않았을까라는 생각으로 집에 돌아갈 때가 가장 후회스럽고 절망적이고.